숨 못 쉬겠어. 숨 못 쉬겠어. 멈춰야 할 때를 모른다고? 어떻게 멈추는 건데? 아, 이건 무조건 된다. 무조건 된다. 진짜 억까 당하지 않는 이상 무조건 된다. 우리 여기까지인 것 같아. 빚도 재산이라고 하거든. 근데 내가 얼마나 믿을만했으나 빌려주냐. 정해진 라운드 안에 코인을 입금하지 못하면 뭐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모를 리가 없을 겁니다. 매 라운드가 끝날 때 현재 입금한 코인을 바탕으로 이자를 얻습니다. 모든 채무를 일찍 상환하면 남은 라운드당 클로버 티켓 4장씩 드리죠. 클로버 티켓으로 행운의 부적을 구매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생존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아, 대충 이거네요. 여기에서 아이템 얻어가지고 그걸로 확률 약간 올려야 되네. 일단 사.
Gambling.
아, 장난해요? 아, 징그럽게 안 나오네 진짜. 이씨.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한 번 더. 오케이. 20원. 나쁘지 않아. 오케이. 여보세요? 야수의 심장으로 가자고? 일본 가자고? 아니 근데 생각을 해봐. 이게 아니, 얘네 둘이가 안 나온다며. 그러면 다른 게 나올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잖아. 오히려 그러면 이거 해봐.
Nope.
잠깐만. 부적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부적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잠시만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와! 와! 아, 안 돼, 안 돼. 6 나오면 안 돼. 아, 좋아요. 아, 야, 이러면 넉넉하지. 아, 이러면 해피지. 30.
Let's go gambling. Nope.
아니, 근데 다 좋은데 너무 안 터지는데? <laughs> 그지 됐다, 씨. 아, 근데 0라운드인데. 아, 나 못 갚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어떻게 안 되나요? 어떻게 안 되나요? 200원 부족해, 200원. 200원 부족해. 안 돼. <laughs> 한 번 더 가.
Let's go.
다 터트려. 다 터트리고 한 번 더 가. 클로버 하나 개짜치네 저거 씨.
그러니까 지금 점수 뜰 때마다 전기 고문을 당하는 거냐?
아니야. 아니 근데 지금 전기고문 당하는 것 같긴 해.
숨 못 쉬겠어. 숨 못 쉬겠어. 5,000원! 6,000원! 6,000원! 아, 6,000원! 빨간색 버튼이 발동하는 동안 모든 부족의 충전수를 회복합니다. 좋은데? 저희는 필요 없죠. 에너지 충전하는 갑시다. 멈춰야 할 때를 모른다고? 어떻게 멈추는 건데? 아, 필요 없다고. 칠레나 씨. 칠내나라. 좋은 말로 할 때. 아! 칠내나라. 좋은 말로 할 때 칠내나라. 칠줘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 잘 터지네. 대체 배당이 얼마야 이거? 야, 씨, 34.6%에다가 553. 아, 이제 뭐 갚으면 되나요? 100만 원이요? 잠시만요. 80만 원을 보려고? 장난해? 7의 가치가 3배로 증가합니다. 야, 묶고 가. 몰라. 7로 가. 와, 6만! 잠깐만요. 어? 2120. 이거 잘하면 무조건 되겠는데? 와! 아, 이건 무조건 된다. 무조건 된다. 진짜 억까 당하지 않는 이상 무조건 된다. 아씨, 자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자냐? 아, 뭐 얼마요? 가져가세요. 아이 참, 이거 자야 되는데 어떻게 자냐 오늘. 이게 600만 원이면 다음 라운드는 얼마예요? 1200만 원 되니? 혹시? 야, 다음 라운드는 대체 얼마야? 얼마요? 1440만. 에? 1억 4,400만 원이요? <laughs> 장난이에요? 아니 진짜 이 정도면 실패하라고 있는 거 아니야? 진짜로? 이 정도면 그냥 실패하라임. 어씨. 짤짤이도 은근히 주네. 1,000원 단위긴 하지만은. 와, 야, 하나도 안 터지는 거에 좀 그런데요. 와, 하나도 안 터지는 거 좀 아니지 않냐? 와, 야, 잠깐만. 야, 큰일 났다. 잠깐만요. 하나도 안 터지는 건 좀 아니지 않아요? 아, 제발 7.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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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근데 얼마 안 돼. 1억이야. 아, 근데 문제는 채무 금액이 1억이야. 아니, 아까가 600만 원인가 그랬잖아. 그러면 1000 단위로 가야 되지 않아? 갑자기 1억으로 점프하는 건 무슨. 갑자기 1억이 늘어나는 건 좀 아니잖아요. 아, 여러분 끝났습니다. 자러 가죠. 우리 여기까지인 것 같아. 빚도 재산이라고 하거든. 근데 내가 얼마나 믿을만 했으면 1억이나 빌려주냐. 아, 전체 7 뜨면 모른다고? 전체 7이 안 뜰 것 같은데?
Nope.
아, 망했다. 얘들아, 즐거웠다. 얘들아, 즐거웠다. 여기까지다. 여기까지인가 보다. 야, 근데 1억은 너무 세요, 진짜. <laughs> 1억은 너무 세요. 1억 4,400만 원이면 빌드업을 얼마나 해야 돼, 대체. <laughs> 빌드업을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